안녕하세요, 콩나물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아이의 사고력과 지능을 높이는 질문 방법은 바로 이것이라는 주제로 말씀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책이나 제 채널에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제가 지식 그 자체보다 조금 더 넓은 것에 집중해야 된다라는 말씀 계속 드리고 있는 거 아시죠? 어, 역량, 사고력, 지능 이렇게 좀 더 기반되는 것에 집중을 하면 이것들이 올라감으로 인해서 성적이라는 것이 따라서 올라가게 되는데, 지능이 낮은 상태, 사고력이 없는 상태, 역량이 없는 상태, 또 문해력이 없는 상태에서는 공부를 아무리 열심히 해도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식물이 잘 자라지 않는다고 줄기를 잡아당기면 식물이 잘 자라나요? 그렇지 않죠. 그 토양을 비옥하게 하는 게 중요할 텐데요. 어, 그런 의미에서 제가 문해력 수업에서 계속해서 문해력을 기르는 방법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오늘은 사고력과 지능을 올리는 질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이것은 또 문해력과도 직접적으로 관련됩니다. 제가 문해력의 발달 단계 중에 사 단계가 해석, 읽기, 생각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결국에는 사고력과 지능이 오르면 문해력에서 사 단계도 오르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이 한 번에 해결되고, 그러면서 또 공부까지 잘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사고력에 대한 영상들도 많이 올려드렸었죠. 비판적 사고력 없으면 우리 아이 절대 성공 못합니다. 현대사회에는 정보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 정보를 추릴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렸고요. 또 지난번에는 지식이 아닌 사고력에 집중하세요 라는 영상도 올려드렸는데요. 이 영상 못 보신 분들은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시면 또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 우리 아이의 사고력과 지능을 올릴 수 있는 질문 방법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에스엔에스 공유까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아이의 사고력과 지능을 높이는 질문 방법은 바로 이것. 오늘 첫 번째 이야기는요, 사고 수준 질문 전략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고 수준 질문 전략이라는 건요, 사고, 생각하는 것의 수준을 높일 수 있는 질문하는 방법, 질문하는 전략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사고 수준 질문 전략은 무엇이고 어떻게 하는 걸까요? 사고 수준 질문 전략에는 단계가 총 여섯 단계가 있습니다. 네, 일 단계는 기억, 그 다음으로 이해, 적용, 분석, 평가, 창의까지 총 육 단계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기억에서부터 창의 뒤로 갈수록 고차원적 사고를 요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억보다는 이해가 조금 더 어렵고요. 이해보다는 적용이, 적용보다는 분석이, 분석보다는 평가가, 평가보다는 창의가 더 어렵고 우리 아이의 지능을 더 키우는 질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여섯 단계의 질문에서요, 아래 기억과 이해는 저차원적 질문, 저차원적 사고라고 하고요. 그 다음 적용부터 분석, 평가, 창의까지 위에 네 가지는요, 바로 고차원적 사고, 사고력을 많이 요구하는 질문입니다. 우리나라 교육은요, 부모님, 선생님 모두 다 이 저차원적 사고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객관식 시험에서 요구하는 것이 결국 무엇이냐 하면은 정보를 네가 얼마나 기억하고 있니? 그리고 그것을 얼마나 이해하고 있니? 라고 묻잖아요. 그래서 객관식에서는 거의 기억만 묻고 조금 더 이제 이해를 물으려면 이제 주관식이라든지 가는데요. 우리가 앞으로 입시에서 만나게 될 어, 학생부 종합 전형, 그리고 논술, 앞으로 이제 나올 거라고 예상되는 아이비까지는 결국에는 적용, 분석, 평가, 창의하는 네가 지식을 지금까지 얼마나 쌓았느냐가 아니라 앞으로 얼마큼 쌓을 수 있고 얼마나 사고력이 있고 정말 정보를 얼마나 잘 알고 있느냐를 묻는 거거든요. 우리 부모님께서는요, 아이와 어떤 대화를 할 때, 책을 읽어주실 때 질문을 잘 하셔야 되는데, 바로 이 기억 이해 수준의 질문을 뛰어넘는 적용, 분석, 평가, 창의 수준의 질문을 하셔야 합니다. 이 질문을 했을 때는요, 아이의 뇌 안에서 시냅스 연결이 더 활발해지면서 지능도 올라가고 또 당연히 사고력에도 도움이 됩니다. 아이의 사고력과 지능을 높이는 질문 방법은 바로 이것. 오늘 두 번째는요, 기억, 이해, 질문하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사고 수준 질문 전략은 여섯 단계였잖아요. 그래서 요번에는 이제 밑에 있는 기억 이해 단계의 질문인데요. 기억 이해 단계의 질문은 어떻게 하느냐? 사실 이거는 우리 부모님들이 크게 생소하거나 낯선 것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 객관식 시험이나 항상 잘 하는 것이 기억 이해 질문입니다. 지금 제가 책을 한 권 가지고 왔는데요. 누가 내 머리에 똥 쌌어? 라는 이 책입니다. 이 책을 보면 머리에 누군가가 똥을 쌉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더지가 그 똥을 싼 사람이 누군지 찾아 나서는 이야기죠. 그럴 때 기억 질문이라는 것은 이 책에 그대로 나와 있는 것을 물어보면 기억 질문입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묻는 거죠. 두더지가 맨 처음 찾아간 사람이 누구야? 아, 네, 비둘기입니다. 그래서 아이가 비둘기라고 답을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누굴 찾아갔어? 라고 하면 커다란 말을 찾아갔네? 이런 식으로 아주 단답형으로 답할 수 있고, 책 속에, 교과서 속에 그대로 적혀 있는 것을 리콜이라고 합니다. 회상해서 말할 수 있는 것을 기억이라고 합니다.
또한 예를 들어서 말의 똥은 어떤 식으로 생겼지? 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이 책에서는 말똥은 크고 굵고 까만 사과 같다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그대로 말할 수 있는 거 기억이라고 하겠습니다. 이해 질문은요, 기억보다는 조금 더 연결성 있게 책의 앞뒤 좌우를 조합해서 말할 수 있는 것을 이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기억 질문이라는 건 이렇게 콕 집을 수 있습니다. 자, 두더지가 말 다음에 누굴 찾아갔지? 다음 페이지 넘겨서 탁 집으면 어, 토끼에게 물었어요 나오잖아요. 그래서 토끼가 나오는 거고요. 이해 질문이라는 건 이것을 좀 왔다 갔다 앞뒤를 연결해야 되는데 대표적인 게 뭐냐면 바로 줄거리입니다. 우리 줄거리라는 것은 요 한 지점을 딱 집어서 어, 얘기할 수가 없죠. 바로 책의 앞부분부터 뒷부분까지를 좀 연결을 해서 파악하는 것이 바로 이해인데요. 이렇게 물을 수 있겠죠. 두더지에게는 이날 하루에 어떤 일이 벌어졌어? 라고 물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단순히 말을 찾아갔다, 토끼를 찾아갔다가 아니라 어느 날 땅을 열고 밖으로 나왔는데 머리에 똥이 떨어졌어. 그래서 그 똥이 누구 똥인지 찾으려고 찾아다녀. 그러다가 보니까 처음에는 비둘기, 말, 토끼, 염소 등을 계속해서 찾으러 돌아다니는데 모두들 자기 똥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해. 그런데 마지막에 결국 범인을 찾아내지. 그건 바로 뚱뚱이 한스야. 그래서 두더지는 복수로 한스 머리 위에 똥을 싸게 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이해입니다. 책의 앞과 뒤를 연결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네, 오늘은요, 아이의 사고력과 지능을 높이는 질문 방법은 이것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바로 사고 수준 질문 전략이었는데요. 단순하게 책에 나오는 사실을 물어보는 것은 지식을 하나 갖게 하지만 사고력을 높여준다거나 지능을 높여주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식 교육으로 요거 외워 요거 외워 하는 아이들은 지식은 조금 쌓이는데 사고력과 지능, 그러니까 이 지식을 활용할 수 있는 머릿속의 그 체제 자체가 개선되지 않기 때문에 한계가 있는 거죠. 하지만 사고력 중심으로 어, 적용, 분석, 평가, 창의 이렇게 네 단계에 집중해서 아이와 책을 읽거나 대화를 하면요, 아이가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하게 되고 이 과정에서 뇌 속에서 지능과 사고력을 결정하는 뉴런과 시냅스가 증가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요, 기억과 이해 질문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기억이란 바로 손가락으로 답을 탁 집을 수 있을 정도로 책에 정확하게 나온 부분, 요거 뭐야? 라고 묻는 것 기억입니다. 그 다음에 이해는 책에 나오는 정보지만 조금 여기저기 산발적으로 흩어져 있어서 가지고 오는 거죠. 가장 대표적인 것이 줄거리라고 말씀드렸고요. 또 또는 인물에 대한 간단한 이해도 포함이 되겠죠. 앞에서 설명된 인물의 성격과 뒤에서 설명된 인물의 성격을 정리해서 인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 이해라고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아이의 사고력과 지능을 높일 수 있는 정말 좋은 질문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다음 영상에서 적용 분석 평가 창의 수준의 질문하는 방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관련 영상 고정 댓글로 확인 한번 해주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에스엔에스 공유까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